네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그 접이식자전거 요즘 많이들 찾으시는데 이제 뭐 남녀노소 타기 이제 부담스럽지 않은 제품이죠. 접이식자전거 한번 소개해드려 볼까 합니다. 보통 접이식자전거 하면 뭐 기본적으로 알루미늄 프레임에 V브레이크 뭐 그 정도 많이 타시는 것 같은데요. 이거는 스펙이 이제 그 등급보다는 조금 더 높습니다. 알루미늄 프레임에 시마노 8단 변속기 들어가 있고, 변속 레버는 마이크로시프트 거 들어가 있고요. 흙받이나 짐받이 여기까지도 기본 순정으로 달려 있습니다. 물론 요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요거 탈거하실 수도 있으니까 뭐 편하게 뭐 부착하실 수도 있고 탈거도 가능합니다. 8단, 그리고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, 그 다음에 서스펜션 포크, 요 정도 되는 제품인데요. 핸들도 접히고 몸체도 접히니까 차에 싣고 다니시거나 집 안에 보관하셔야 되는 분들한테 뭐 괜찮은 대안 사항이라고 보여져요. 컬러는 무광 블랙 컬러고요. 그리고 타이어 두께도 얘가 이제 아마 1.95 사이즈가 들어가 있을 텐데, 이제 통상적인 일반적인 접이식보다는 조금은 더 두툼한 그런 타이어가 들어가 있어서 안정감도 좋습니다. 보시면 우선 몸체 쪽에 이제 접이하는 부분, 원래 이렇게 얘가 덮어져 있죠. 이렇게 덮어져 있는데 접으실 일이 있으시면 얘를 이제 올리고, 그 다음에 이 레버만 당겨주시면 이제 됩니다. 이따가 다시 한번 시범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이제 뭐 서스펜션, 코일 서스펜션이죠. 이제 서스펜션이 아무래도 적용이 돼 있으니까 조금은 충격 받아주는 게 조금 있습니다. 그리고 림도 좀 두툼한 림 들어가 있고, 앞에 mudguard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, 이제 시마노 제품 220 등급 8단 변속기 들어가 있습니다. 이제 7단보다는 좀 변속감도 좋고요. 그 다음에 좀 다단화되어 있으니까 기어비도 좋고, 7단보다는 조금 더 윗등급이라고 보시면 되고, 여기 보시면 이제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, 제동력 차이가 확실히 있긴 합니다. 림 잡아주는 이제 그 브레이크보다는, 또는 뭐 기계식보다, 기계식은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림 브레이크보다 못한 것 같아요. 이제 소음 발생되고 밀리는 거는 뭐 밀리는 대로 밀리고, 오히려 좀 구조만 복잡하고 무게만 늘어나고 해서 기계식을 쓰느니 차라리 그냥 림 브레이크로 가는 게 낫고, 이제 좀 더 제동력을 원하시는 분들은 유압식을 쓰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핸들 폴딩 시스템도 되어 있어서 핸들도 접을 수 있고 몸체도 접을 수 있으니까 꽤 작아지겠죠. 그리고 지금 위에 있는 레바는 이제 핸들 높낮이 조절할 수 있는 레바, 이쪽에 있는 레바는 시트를 위아래로 조절할 수 있는 그 레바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쪽에 이제 물통 케이지 장착할 수 있는 그 나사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. 핸들, 몸체, 그리고 페달도 접힙니다. 페달도 폴딩 페달이라서, 예, 페달도 이제 쉽게 이렇게 접히고, 피는 것도 쉽게 필 수가 있고요. 이 정도로 설명드리면은 뭐 충분히 이해되지 않으실까 싶습니다. 자, 한번 접어볼까요? 페달을 먼저 접어주는 게 좋습니다. 페달을 먼저 눌러서 접어주시고, 양쪽 다 접어주시고, 핸들 레바를 제끼고 핸들 그대로 내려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얘도 아까 원래는 이제 내려가 있을 텐데 위로 올리고 얘도 레바만 원터치로 이렇게 제껴주시면 이제 접힙니다. 이렇게 하면 한 요 정도 사이즈로 접히는 거예요. 자, 볼까요? 한 요 정도? 요 정도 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필 때도 그대로 그냥 펴주시고, 얘 눌러주시고 내려주시고, 자, 받침대를 받친 다음에 핸들 그대로 올렸다가 레버만 눌러주시고, 그 다음에 얘를 마지막 이렇게 눌러주시면 끝납니다.